지쳤나요?
<laughs> 아니, 지친 건 아닌데. 소스 먹어도 돼요.
우리 선식 담당.
볶는 저희 볶음 기계 있거든? 저 볶음 기계에다가 이제 다 볶아가지고는 이제 위 뚜껑을 열잖아? 내 폐까지 가는 거야.
일반 방앗간 같은 데서도 할머니 할아버지들 그 방진 마스크 쓰시잖아요.
Yes! 그 음식을 만드는 걸 좋아한다라는 오해가 있는데, 우리 회사, 우리 저기 생산실에서 뭐 80kg라든 40kg라든 결국에는 여기서 이제 마무리가 되는 건데.
<laughs> 아우, 오해였어? 또 맛이 여기서 정해지죠.
그쵸. 이사님이 하시는 선식은 상당히 색깔이 되게 고와요. 저는 마음이 삐뚤어 먹어가지고는 약간 살짝 타더라고.
그래도 여름에 안 배우는 게 어디예요? 여름에 제일 많을 건데 선식.
여름에 배웠으면 전 집에 갔죠.
그 재료들 다 씻기만 하다가 이번에 직접 볶아보니까 그래도 새로운 내공이 생겼네요.
는 청년은 저밖에 없죠.
이야, 이거는 프라이드 느껴도 되지.